그럼 나, 어.
나는 귀엽지는 않아. 귀엽 안 귀엽지?
<laughs> 나한테 물어, 나한테 물어보니까 되게
귀여운 것 같아.
아, 진짜 약간 좀 상남자 뭐 이런 느낌이야?
음. 아, 그럼 남자 그런 남 그런 게 좀 있어.
아, 진짜? 어, 약간
어.
상남자였어? <laughs> 그랬던 거구나.
아니 그지, 그런 부분이 또 있어.
어. 야, 어쩌-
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. 네.
근데 나 진짜 스토브리그 너무 잘 봤어. 나 진짜 매회 다 챙겨봤어.
아, 정말?
어.
정말 정말.
채종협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좀 자기소개 먼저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아, 당연하지.
어. 안녕. 나는 그 스토브리그에서 유민호 역을 어, 맡았던 채종협이라고 해. 어, 아무래도 유민호가 조금 더 익숙하겠지만 내 본명은 채종협이야. 어.
어, 본명을 얘기하면서 약간 근데 왜 이렇게 더 쑥스러워하는 듯한 느낌이지? 이거 내 느낌인가?
어, 이게 참 아무래도 다 너무 유민호로 알고 있어가지고 본명이 조금 어색해 사실.
어, 어.
유민호라고 불렀을 때 나도 모르게 쳐다보면서 대답할 뻔했어.
아, 나, 그치. 지금 아무래도 스토브리그 아예 끝났잖아, 이제 방송이.
음.
좀 쉴 때는 보통 좀 뭘 하면서 좀 보내는 것 같아?
그 스토브리그가 끝나고 제대로 푹 쉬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.
응. 진짜?
음, 아, 되게 뿌듯하다. <laughs> 요즘 사진 찍는 거에 좀 관심이 가기 시작해서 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싶고.
관심. 민호가 할머니랑 야구밖에 모르는 바보라면 종협이는 좀 어떤 거밖에 모르는 바보인지?
일하고 운동밖에 모르는.
일하고 운동.
음.
<laughs> 그래?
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어, 유민호처럼 되게 일을 하기 위해서 항상 열심히 준비를 많이 해.
아, 어, 어. 음,
그래서 그 점이 좀 유민호랑 좀 비슷하지, 성격상.
음,
그리고 또 그런 운동밖에 모른다는 거는 이제 먹는 걸 워낙 좋아해서 먹는 만큼 운동을 하지 않으면 무조건 살이 쪄.
음.
그래서 운동을 무조건 해야 해.
근데 보니까 칠 킬로그램를 증량을 했다 그러더라고.
음. 그러니까 감독님이 처음 캐스팅 됐을 때 좀 살을 찌웠으면 좋겠다, 좀 덩치가 컸으면 좋겠다고 해서 운동 가기 전에 먹고, 운동 끝나고 먹고, 자기 전에 먹고, 어, 다시 올라올 정도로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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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토할, 토할 것 같지.
음.
내가 지금 아직 말 안 한 또 나의 노력, 알리고 싶은 나의 노력 이런 게 또 있을까?
우선 정말 유민호로서 보여주고 싶어서 더 까마.
응, 응. 아, 태웠어.
근데 또 태우면 돈이 들잖아.
음, 그치, 그치.
그래서 선크림을 그냥 안 바르고 다녔었어. <laughs> 그러면 근데 그러면 좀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
그럼 좀 다? 어, 어, 어.
한동안 정말 추리닝만 입고 다녔었던 것 같아.
아, 운동선수, 야구선수.
응, 응.
아, 그치.
추리닝이 또 편하기도 한데 운동복이 또 편하기도 한데
어, 어, 어. 내가 가지고 왔어.
이거를
그 사람들의 반응을. 어, 이런 건 좀 맞는 것 같고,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좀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음, 아, 첫 번째는 뭐 초반에 보고 실제 선수인 줄.
음.
어, 이거 참 고맙네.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실제 선수처럼 좀 보여지고 싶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봐준 것 같아서 되게 고맙네.
음. 실제 선수는 전혀 아니었던 거잖아. 그치? 운동선수나 뭐 이런 거 전혀 아니었던 거잖아.
아, 그지.
그치?
나는 야구라는 거를 처음 해봤어.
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봐요.
이봐요, 유민호 선수. <laughs> 왜 그렇게 웃어요? 왜 웃어서? 음.
<laughs> 다 읽어야 됩니다. 어. 내가 정말 시청자분들의 반응을 가지고 온 거야.
이봐요, 유민호 선수. 왜 그렇게 웃어요? 왜 웃어서 내 마음을 흔들어 놓냐 말이에요. 유니폼 사러 갈래. 어. 아, 유니폼을, 근데 유니폼 나도 사고 싶어.
어. 음.
유니폼 나도 사야 할 것 같아.
아니, 만들 계획은 없는 거야.
등판에다 이제 유민호 받고 해서.
그리고, 그리고 팬들도 좀 나눠주고 진짜.
음.
어.
어, 근데 유민호가 이제 과몰입돼서 얘기를 한다면 돈이 별로 없어.
음. 어, 과몰 좀 해줘.
<laughs> 댕댕이 같아. 너무 귀엽. 근데 이 댕댕이 같다는 거는 이젠 좀 친숙해진 것 같아.
어. 아, 진짜? 아, 나에게 너무 익숙한 수식어다.
음. 이게 좀, 아니, 아이, 너무 감사하지.
뻔하다. 약간.
이 댕댕이 같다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그렇게 봐주시는 거니까 너무 감사한데, 어, 이런 뭐 위에 읽었던 그런 부분들보다 조금은 익숙해.
어. 음, 음, 음. 음. 좀 좋아, 이 얘기를 들으면 좀 어때?
어, 어, 좋지 당연히. 그, 그 칭찬해 주는 건데.
음. 어, 너무 귀엽 이렇게까지 또 얘기해줬어. 너무 귀엽. 어, 그럼 나, 어.
나는 귀엽지는 않아. 귀엽 안 귀엽지?
<laughs> 나한테 물어, 나한테 물어보니까 되게, 되게, 아, 나는 귀엽다고 해야지, 근데.
<laughs> 아니야, 이게 음,
팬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이니까 나는 또 귀엽다고 해야 되는데.
어, 나는
아, 근데 또 다 되게 남성적인 면도 있는 것 같아. 실제로 보면 사실. 어.
그지.
그치, 그치.
어, 귀엽지가 않아.
되게 뿌듯하게 쳐다보네.
<laughs> 그런 남 <laughs>
앞으로 좀 어떤 배우가 되고 싶은지?
제 조그만한 그런 목표는 음, 대본 리딩을 테이블에서 하고 싶은 게 나의 다음 목표인 것 같아.
어, 조그만한 거. 어. 버킷리스트 뭔가 적을 것 같아, 약간.
아니야, 아니야. 딱히 적지는 않아.
아, 그, 그건 아니야? 아, 단호박이네, 되게. 어.
왜냐면은 어, 나는 이상하게 적, 적으면 이게 나 무조건 이거 해야 돼 뭐 이런 게 있어서.
아, 어.
근데 내가 너무 그렇게 해서 미안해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나 이런 걸로, 아, 전혀, 전혀 그런 걸로 그렇지 않아.
어. 내가 또 이렇게 아닌 것도 탁탁탁탁 얘기를 좀 해서 어.
어.
정말 십 년 뒤에 혹은 이십 년 뒤에 어떤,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역시라는 얘기를 듣고 싶지.
음, 음, 음.
역시라는 얘기 혹은 뭐 공감할 수 있는 연기를 하는 사람. 어.
역시 채종협.
그지. 아, 고마워. 참 마음이 따뜻해지네.
앞으로 이 마음, 말을 진짜.
YTN star 구독자 여러분, 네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네. 아, 꼭 눌러. 알겠지? 고마워. 아, 고마워. <laughs> 아, 참 이게 헷갈리네.
어, 이게 더, 더 훨씬 뭔가 인간미, 뭔가 이거.
아, 한 번만 다시 할까?